재단법인 한국카리타스 인터내셔널이 지난해 삼십삼 개 나라에 사십육억 팔천여만 원을 지원했습니다. 한 해 전보다 일억 원 늘어난 것으로 지원금은 지진 등으로 인한 긴급구호, 식량 지원 등에 사용됐습니다. cpbc 뉴스가 어려운 이웃에게 삶의 희망을 전하는 그리스도인을 만나보는 연중기획, 희망을 나누는 사람들을 시작합니다. 삼십여 년간 음식으로 이웃사랑을 실천한 유선자 로사 씨를 만났습니다. 같은 그리스도교이지만 개신교와 천주교의 다름을 인정하지 않아 갈등을 빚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스도교 일치주간 연속 기획보도 마지막 순서로 그리스도인의 일치 노력이 왜 필요한지 알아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월 이십사일 수요일 cpbc 뉴스입니다. 한국 천주교 주교회의 공식 국제개발협력기구죠. 재단법인 한국 카리타스 인터내셔널이 지난해 해외 원조에 사십육억여 원을 지원했다고 밝혔습니다. 지원금은 튀르키예와 시리아 지진 피해는 물론 식량위기 긴급구호 등에 사용됐습니다. 보도에 김영규 기자입니다.
우리 돈 사십육억 팔천여만 원. 한국 카리타스 인터내셔널이 지난 한 해 해외 원조를 위해 지원한 액수입니다. 일 년 전에 비해 약 일억 원 늘었습니다. 튀르키예와 시리아 지진 피해 긴급 구호 사업과 긴급 식량 지원 사업에 집중한 까닭입니다. 원조금을 전달받은 나라는 삼십삼 개국에 이릅니다. 사업 유형별로는 긴급구호 서른일곱 개 사업에 이십칠억 사천여만 원, 개발협력 스물두 개 사업에 십구억 삼천여만 원을 각각 지원했습니다. 대륙별로는 아시아 스물한 개 사업에 십삼억 삼천여만 원, 중동 아홉 개 사업에 십이억 칠천여만 원으로 전체 지원금의 오십육 퍼센트를 두 대륙에 지원했습니다. 주요 긴급구호 사업으로는 튀르키예와 시리아 지진 피해 긴급구호를 비롯해 분쟁 피해 긴급구호, 긴급식량 지원 사업, 자연재해 긴급구호, 그리고 교육과 식량위기 긴급구호 등이 꼽힙니다. 특히 지난해 이월 튀르키예와 시리아에서 발생한 강진으로 고통을 겪고 있는 이재민들을 돕기 위해 세계 사업에 십억 육천여만 원을 지원했습니다. 이는 이천이십삼 년 긴급구호 지원금의 삼십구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또 우크라이나와 미얀마 등 분쟁 피해 긴급 구호를 위해 일곱 개 사업에 육억 육천여만 원을 지원했습니다. 주요 개발 협력 사업으로는 교육 분야와 취약계층, 의료 보건, 식량 안정 사업을 들 수 있습니다. 이 가운데 방글라데시와 스리랑카 등에서 아동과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모두 일곱 개 사업에 육억 구천여만 원을 지원했습니다. 한국 카리타스 인터내셔널의 해외 원조 지원금은 회원들의 후원금과 매년 해외 원조 주일에 신자들이 봉헌하는 특별 헌금으로 조성됩니다. cpbc 김영규입니다.
cpbc 뉴스가 연중기획 희망을 나누는 사람들을 시작합니다. 희망을 나누는 사람들은 주위 어려운 이웃에게 삶의 희망을 전하고 있는 그리스도인을 만나는 기획입니다. 첫 순서로 음식으로 이웃들에게 사랑을 전하는 유선자 씨의 사연을 소개합니다. 이힘 기자입니다.
정갈한 음식이 한상 가득 차려집니다. 모두 유선자 씨가 직접 만든 음식입니다. 우엉, 총각김치 같은 밑반찬부터 남편이 좋아하는 볶은 고기까지 보기만 해도 군침이 돕니다. 먹어보니 맛은 더 좋습니다. 서울 거여동 본당 신자인 유선자 씨는 자신의 탤런트인 음식 솜씨로 이웃들에게 사랑을 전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요즘은 몸이 아파 거동이 불편한 주변 어르신들에게 손수 만든 반찬을 전하며 사랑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유 씨가 봉사에 나선 건 삼십여 년 전. 간이 좋지 않았던 남편 김종두 다미아노 씨가 큰 수술을 받게 되면서부터입니다. 남편 건강 회복을 위해 음식을 만들다 보니 자연스레 요리 실력이 늘었습니다.
정말 음식은 사람을 살려요. 좋은 음식은. 그래서 저, 저는 별로 그걸 못 느꼈는데 이제 이 사람을 보면서 제가 좋은 거 그리고 뭐, 뭐 몸에 맞지 않는 음식 같은 거는 좀 피하고 그래서 해서 이렇게 건강해진 걸 보니까 저는 사서 먹는 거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몇 차례 이어진 남편의 수술은 매번 목숨을 걸어야 할 정도로 위험했습니다. 유선자 씨는 하나님께 한 가지 약속을 하게 됩니다. 남편을 살려주신다면 당신이 가라는 데는 어디든 찾아가 봉사하겠다고 말입니다. 남편은 하느님의 은총과 많은 신자의 기도 덕분에 무사히 수술을 받아 건강을 회복했고 약속대로 봉사가 시작됐습니다. 당시 소년 예수의 집을 시작으로 가난한 마음의 집 등지에서 음식 봉사에 나서게 됩니다. 아내의 봉사에 남편도 따르지 않을 수 없는 일. 이렇게 시작한 부부의 봉사는 꼬리에 꼬리를 물어 육군 교도소 간식 봉사에도 나서게 됐습니다. 코로나 팬데믹 이전까지 칠 년 동안은 달마다 미혼모 시설을 찾아가 아기를 돌보며 음식을 대접하는 봉사에도 참여했습니다. 간절한 기도와 봉사 덕분인지 유 씨가 유방암 판정을 받고 봉사를 쉰 적도 있었지만 금세 건강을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이른이 넘었지만 유 씨는 봉사할 수 있어 행복하다고 말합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더 큰 거를 받고 와서 내가 집에 오면 더 활력이 되고, 제가 몸이 별로 건강한 사람은 아닌데 늘 갔다 오, 저기 그렇게 힘들게 하고 와도 아픈 적이 없어요.
봉사는 자신이 필요로 해서 하는 게 아니라는 유선자 씨.
제가 뭐가 필요해서 하면 전 잘 안 돼요. 근데 하느님 이름을 두고 하면 그런 거를 할 때마다 느끼니까.
cpbc 이힘입니다.
그리스도교 일치주간 연속 기획보도. 오늘은 그 마지막 시간으로 그리스도인의 일치가 왜 필요한지 알아봅니다. 서종빈 기자입니다.
우리를 일치시키는 것이 우리를 분열시키는 것들보다 더 큽니다. 천구백육십이 년 시월 십일일 개막한 제이 차 바티칸 공의회에서 성 요한 이십삼 세 교황은 이렇게 그리스도인의 일치를 호소했습니다. 이 자리에는 갈라진 동방교회와 개신교 열일곱 개 교파에서 서른다섯 명의 대표가 참석했습니다. 그러나 교황의 초대로부터 육십 년이 지난 오늘날까지 한국 천주교와 일부 개신교 교파 간에는 여전히 갈등을 빚고 있습니다. 같은 신앙을 고백하면서도 성경과 교리 해석의 차이를 다름이 아닌 이단과 오류로 비난하기 때문입니다. 이에 따라 무신론과 신자유주의, 배금주의, 유사 영성운동이 널리 퍼져 그리스도교 전체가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교 전체가 시대의 아픔을 보듬고 공동선에 함께 이바지하기 위해서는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동질감을 회복하고 잘못된 편견과 오해를 불식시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선 갈라진 형제들과 대화를 통해 서로의 다름을 존중하고 인정해 이를 공동의 신앙유산으로 발전시켜야 합니다. 개신교에서 주로 사용하는 에큐메니칼이란 용어는 가톨릭에서 사용하는 그리스도인 일치 또는 교회 일치운동과 같은 의미입니다. 그리스도인 일치운동에 대한 가톨릭 교회의 가르침은 크게 네 가지입니다. 삶에 대한 대화이고 신학자들 간의 대화이며 공동선을 위한 협력이고 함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 일치의 노력은 선택이 아니라 교회가 추구해야 하는 필수 과제입니다. 그러기 위해선 가톨릭이 제시하는 일치운동의 원칙을 지켜야 할 것입니다. 신앙의 공동유산이 발견된다는 점을 인정하고 대화에서 가톨릭의 모든 교리가 명확하고 온전하게 제시돼야 합니다. 한편 전세계 그리스도인의 일치를 위해서 노력하는 그리스도교 국제협의기구로 더블유씨씨, 즉 세계교회협의회가 있습니다. 여기엔 개신교와 정교회, 성공회가 참여하고 있으며 가톨릭은 정식 옵서버로 참가하고 있고 더블유씨씨 신앙과 직제위원회에는 정식 회원으로 참석하고 있습니다. cpbc 서종빈입니다.
청소년의 건강한 성장을 돕는 가톨릭 스카우트가 올해도 홍보 설명회를 엽니다. 홍보 설명회는 서울 종로구 혜화동 가톨릭 청소년회관에서 이월 삼일과 사일 오후 두 시 각각 두 차례에 걸쳐 진행되며 이중 택일하면 됩니다. 참가 신청 기간은 오는 삼십 일까지이며 자녀의 스카우트 대원 활동을 원하는 부모와 대장 봉사에 관심 있는 성인이라면 누구나 가능합니다. 앞서 가톨릭 스카우트는 지난해 처음으로 홍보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당시 모집된 삼십여 명을 비롯한 대원들은 현재 서울지구연합회 직할 가온단과 각 성당 단위대에서 왕성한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올 초에는 제사십이 기 서울지구연합회 모임을 갖고 초등학생 대원 대상 리더십 교육 등을 진행했습니다. 홍보 설명회에 관심 있는 대상자는 미리 신청서를 작성한 뒤 참석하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가톨릭 스카우트로 문의하면 됩니다. cpbc 뉴스가 연중기획 희망을 나누는 사람들을 시작한다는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마음 따뜻한 소식 하나 더 전해드리면서 뉴스를 닫아봅니다. 오늘 한 칠십 대 여성이 현금 천만 원이 담긴 비닐봉지를 대전 동구 대동 행정복지센터에 두고 갔습니다. 신원은 밝히지 않고 대신 편지 한 통에 마음을 적어 내려갔는데요. 편지에서 본인을 아이 셋을 키운 엄마라고만 밝힌 기부자는 돈을 벌게 해주신 분께 감사를 느끼고 산다며 이 돈을 혼자 아이를 키우는 엄마들이 학용품이라도 사줄 수 있도록 사용해달라고 말했습니다. 대전 동구도 이에 호응해 기부금을 한부모 가정 지원 사업에 사용하겠다고 밝혔는데요. 그 어느 때보다 추운 한 주를 보내고 있지만 마음의 온기만은 잃지 않도록 해준 익명의 기부천사에게 감사합니다 라는 인사를 보냅니다. 이상으로 cpbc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